현재 이 아파트가 2400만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의 상세한 정보와 함께 왜 이렇게 가격이 떨어졌는지 또 투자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아파트의 기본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초원맨션 아파트는 경상북도 경산시 산북동에 위치해 있으며 중앙동 주민센터 남서쪽 인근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1989년 11월 27일에 사용 승인을 받았고 총 46세대로 구성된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최고 6층으로 이루어져 있어 작은 규모이지만 주거 환경은 매우 조용하고 안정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 아파트의 소재지는 경상북도 경산시 산북동 277의 5번지로 대구지방법원에서 오는 8월 23일에 경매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처음 감정가는 5,100만원이었으나 현재는 2,400만원으로 크게 하락해 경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경매로 진행 중인 초원맨션 아파트는 20평형으로 방은 2개, 욕실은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0평형이므로 비교적 아담한 크기지만 소규모 가정이나 신혼부부에게는 적합할 수 있습니다. 방이 2개뿐이라는 점에서 아쉬움이 있을 수 있지만 거주 환경을 생각하면 실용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아파트는 나홀로 아파트라는 점에서 주변의 소음이나 복잡함이 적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아파트의 가격이 이렇게 많이 하락했을까요? 처음 감정가는 5,100만원이었지만 현재 2,400만원으로 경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 3월 18일 같은 평형의 아파트가 4,700만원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 해에는 7,300만원에 매매되었기 때문에 올해 들어 가격이 절반 가까이 떨어진 셈입니다. 이러한 가격 하락은 여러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지만 그중 하나는 부동산 시장의 전반적인 침체와 지역적인 요인이 크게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경산시 산북동 일대의 부동산 거래가 줄어들고 수요가 감소하면서 가격이 크게 하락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에서 이 아파트는 매매가가 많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전세나 월세로 임대된 적은 없었습니다. 이는 이 아파트가 실거주자들로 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에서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실거주자가 많은 아파트는 전세나 월세로의 이동이 적고 이로 인해 임대시장에서의 거래가 드문 편입니다. 하지만 경매로 진행되는 이 아파트는 현재 시점에서 매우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투자 목적으로 접근하는 것도 좋겠지만 이 지역에 직접 거주할 계획이 있다면 더욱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대구지방법원에서 8월 23일에 경매로 진행됩니다. 경매에 참여하려는 분들은 반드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시고 현장 방문을 통해 직접 아파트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임차인은 존재하지 않으며 거주자가 부재 중이라는 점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경매 과정에서는 감정가가 낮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거래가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해당 물건에 대한 충분한 정보와 시장 조사를 통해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산시 산북동 일대의 부동산 시장은 현재 다소 침체되어 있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 투자 가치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초원맨션 아파트는 실거주 목적으로 구입하는 데 있어 가격 경쟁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경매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지만 이러한 저점 시기에 매입하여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자산을 구축하는 전략도 고려해볼 만합니다.
특히 현재 2400만원이라는 가격은 실거주를 고려할 때 매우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경산시에 위치한 초원맨션 아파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현재 2400만원이라는 가격의 경매로 진행 중인 이 아파트는 투자자와 실거주자 모두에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매에 참여하실 때는 반드시 신중하게 접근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